구독, 좋아요, 알람 좀. 그래서 오늘은 아, 모성애 얘기를 이렇게 이 시간에 좀 하고 싶은 이유는 얼마 전에 그 제가 친한 형이랑 통화를 했거든요. 근데 그 친한 형이 만나면 맨날 울어요. 특히 맥주 한잔 먹으면. 그래서 제가 옛날에 형 왜 맨날 울어? 진짜 남자가 다 커가지고. 그래서 한번 물어본 적이 있거든요. 두만강에서 무슨 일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께 그, 그 형의 그 두만강에서 겪은 얘기를 좀 하려고 그러는데, 두만강을 건너려고 그러면 남자나 여자나 이렇게 여름 이렇게 물살 셀 때 건너기보다는 겨울에 이렇게 두만강이 얼었을 때 건너기가 쉬워요. 왜냐면 이면 강탁이라 해가지고 두만강이 얼면 걸어서 건널 수 있으니까 굉장히 어, 수월하단 말이에요. 그 형도 그런 식으로 두만강을 건너왔는데 그 형도 집 어렵고 그리고 못 살게 돼가지고 어머니와 이렇게 밤에 도강을 했대요. 이렇게 도강을 하는데 두만강이 보면 이렇게 얕은 지역이 있고 그리고 깊은 지역도 있고 그리고 또 그게 얼음 두께가 다 다르다 보니까 이렇게 얼음이 좀 안 언 데가 있어요. 그러다 보니 이 형이랑 어머니가 건너고 있는데 갑자기 형이 두만강 그 거의 다 건너가지고 두만강 그 더러운 그 얼음이 깨져가지고 푹 들어간 거예요, 강에. 근데 여러분 강이 얼어도 밑에서 물은 이렇게 움직이잖아요. 그래가지고 형이 얼음을 딱 잡고 버틴 거예요. 안 실려 나가려고. 그래서 어머니가 그 손을 딱 잡고 올리려고 하는데 이 형이 좀 덩치도 있고 올려 올려 해도 이렇게 너무 힘이 빠지고 미끌고 해가지고 안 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게 한 오 분 십 분이 지났나 봐요. 그래서 형도 막 추워 떨고 더 지치니까 그러니까 형님 어머니가 그냥 그 강에 빠지고 이렇게 딱 잡고 형 보고 그랬대요. 빨리 지금 내 어깨 내 머리 잡고 올라가라 해가지고 형이 너무 힘들고 싶다 지쳐가지고 춥고 해가지고 어머니 어깨 잡고 머리 밟고 이렇게 올라왔대요. 그리고 엄마를 딱 보니까 어머니가 이렇게 아들을 이렇게 꺼내려고 손 잡고 이렇게 어깨 잡고 올리다가 힘이 다 빠지신 거예요. 그래가지고 어머니가 이렇게 딱 하고 아들 올라가고 보고 손 딱 놓고 그대로 이렇게 두만강 물살에 휩쓸려서 형이 보는 앞에서 이렇게 돌아가신 거예요. 그래서 형은 일 년이 지났고 오 년이 지나도 그 어머니의 그 모습과 어머니의 그 잃었다는 슬픔, 어머니가 나, 나 때문에 죽었다는 그것 때문에 맨날 힘들어하는 거예요. 맨날. 저는 솔직히 단연컨대 이 형의 이 형의 이 형의 그 이야기가 가장 마음이 아프고 가장 셌어요. 그래가지고 형이 절 만나면 늘 하는 말이 있거든요. 엄마한테 효도해야 된다. 엄마한테 효도해야 된다. 모성애가 그런 것 같아요, 여러분. 세상에 수많은 사랑이 있는데 그중에 최고가 모성애 같아요, 여러분. 제일 강력하고 이쁘고 위대한 건 어머니의 사랑 같아요, 여러분. <clears throat> 어머니의 사랑. 예. 우리 다 같이 어머님께 효도합시다. 자, 먼저 저부터 하, 하겠습니다. 어머니 사랑합니다. 유튜브 보고 있나요, 어머니? 사랑합니다. 여러분, 그리고 여러분도 사랑해요. 구독자 여러분. 어머니과 함께 맛있는 거 먹으러 오늘 가자! 어머님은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. 거짓말이에요. 어머니 저, 저 짜장면 좋아합니다. 그런 노래 믿지 마세요. 어머니 짜장면 매니아야. 예.